의문문을 말해요. 그래서 이제 영어로는 tag question이라고 합니다. Tag question. Tag question이라는 거는 이제 꼬랑지에 붙어 있는 물어보는 문. 꼬리에 붙어서 물어보는 의문문을 tag question. 우리 옷 같은 거 뒤에 이렇게 꼬리에 붙어 있잖아. 그걸 우리 태그라고 해, 태그. 이때 이 태그. 그 꼬리에 붙어서 물어보는 질문을 부가 의문문이라고 하는데, 아진아, 이 문장 한번 읽어볼까? 시작.
She likes him.
오케이. 그 다음 밑에.
She likes him, doesn't she?
Yeah, that's right. 아주 잘 읽었어요. 근데 이 문장을 보면은 이제 긍정문이죠. 아진아. 우리 긍정문이라는 건 don't, doesn't, didn't가 안 들어가는 문장을 우리 긍정문이라고 하지. 그치? 그치? 예. 그럼 긍정문이 나오면은 뒤에는 부정문이 나와야 돼. 부정문. 그리고 여기서 예를 들어서 she doesn't like him. 만약에 부정문이 나오잖아요. 그럼 뒤에는 긍정문이 나와야 돼. 엇갈려야 돼. 긍정, 부정, 부정, 긍정. 이렇게 엇갈려야 돼. 이해돼요? 그래서 does she like him 이런 긍정문이 나왔기 때문에 doesn't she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래서 이 like에 대한 부정 doesn't. 그 다음에 이거 주어 she. 그래서 요거가 이쪽으로 부정으로 오고 그 다음에 요렇게 요렇게 오는 형태야. 자, 그럼 밑에 거로 한번 읽어볼까, 아진아? 시작.
She doesn't like him. She doesn't like him, does she?
That's right. Does she? Does she? 여기서 물어보는 건데 그녀가 그를 싫어해. 그렇지? 한번 확인 사살하는 거야. 그렇지? 그냥 그 좋아해. 그렇지 않니? 이런 게 부가의문이야. 한번 다시 한번 되물어주는 거야. 어? 근데 여기서는 이제 이게 부정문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가 긍정문이 오는 거예요. Doesn't니까 does, she니까 she. 예를 들어 이제 만약에 루시, 비키 사람 이름이 나올 수도 있잖아요. 사람 이름도 그대로 she, 여자면 she, 남자면 he 이렇게 받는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 아진아, 이 문제 한번 네 책에다 풀어보자. 책에다. 지금 풀어가지고 선생님한테 답으로 말해주세요. 시작.